안녕하세요, 거지입니다. 네, 거지요.
저는 지금부터 황금키로 싸게 구한 이 빵 무장 하나로 부를 축적해 볼 건데요. 과연 저는 무장 하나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깃발 빼놓게.
한번 가보시죠.
뭐야, 아예 없어? 아예 없으면 내가 한 세트 줄게. 내가 저 바드가 입고 있던 거. 딱 저 정도가 무난해서.
가보자 가보자.
파산 직전 무장을 공짜로 주신다는 형준씨. 너무 고마웠지만 공짜로 받기는 뭐해서 골키를 지불했습니다. 받은 무장의 스탯은 이러했고요. 상당히 준수한 스탯이었습니다.
안, 안전하게 해야 돼.
안, 안전 플레이로.
<laughs>
그렇게 시작된 첫판.
오.
로그다.
보다.
어허, 그래 그래.
일 부착.
하긴.
이 부착. 얘 못 나갔어.
하하하.
삼 부착.
화면 왼쪽 도망간다. 왼쪽 보여요 보여요.
아.
문 연다. 헤드. 여기 보스방이다.
보스방이야, 보스. 어, 그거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얘 세대 세대.
나 모닥불 해야 돼.
확인하게.
<laughs>
난 그 시점에 죽은 거야. 됐다.
클로우 한 대 맞았으면 죽어야지.
좀 많이 갈긴 했네. 휴.
세다.
오케이, 있습니다.
까비요?
아, 오케이.
가만히 지금 없을 수가 없어.
어우, 쉣.
바로 앞에. 바바리안, 바바리안 바드. 템 안 좋아. 내, 내가, 내가 잡을게, 얘는.
바닥 컷.
이 쓰레기 캐릭터는 모닥불을 해야 된다는 점.
어, 이거 상의 채채 붙이면 쓸만하겠다. 야, 나, 아, 보, 로건데, 로건데?
보스방 잡혀있어. 아, 템 먹는다, 템 먹는다. 일단 입구에 한 대 쏘고
이거 걔넨데? 우리가 전판에 봤던 로그?
은신한 거 조심하고.
화면 컷. <laughs> 이 새끼들 그냥 은신 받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얘네. <laughs> 얘네, 얘네 또 당, 얘네 우리한테 또 죽었어. 솔직히 말해서 쟤네 처음 발견했을 때 있잖아요.
네.
그냥 기뻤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저도 행복했어요.
이렇게 초반 두 판은 거지들만 만나서 돈 복사했습니다.
아니, 바로 삼 층 가나?
그럴 수.
이때 조금 느꼈는데 돈 벌기에 듀오가 좀 더 적합한 느낌도 있었어요.
렉이 걸리는 것 같기도 한데.
어, 보스방이라는 거? 잡혀있다. 봐봐.
확인.
봐봐, wizard 같은데?
옆으로 벌릴게요. 비켜봐요.
네. 봐봐, 나한테.
나 찍힌다. 살 수 있긴 해요.
솔로 걸어놨어. 나 법사랑 일 대 일.
살았거든요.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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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아킬 안 빠졌어 아직. 아킬.
살았어, 살았어. 자. Wizard 상태 안 좋아.
확인. Wizard부터.
잡았어.
나이스.
세번 대더. 세번 대더 잡았어.
호호.
나 모닥불.
네, 한 대. 아, 또 로그 걔네 왔다.
왔어, 왔어?
<laughs>
나 모닥불은 해야 돼.
제가 무조건 이겨요. 아, 얘네들 화나가지고 이제 그거 그거 던지는데 나이프 던지러 오는데요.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희들의 화 충분히 알았어. 어, 어 그래, 그래. 아직 모르겠고, 와인년들아. 내가 볼 때 지금 한 명 못 나갔어요.
오케이.
내 앞에 있다. 끝날래?
아, 얘네 전설템 끼고 있는데? 집업?
어어어, 봐봐, 맛있는데요?
야, 스컬키 있어, 스컬키! 어, 어떡해, 어떡해! 탈출하자. 벌써 이득, 벌써 이득. 스컬키, 브로, 스컬키! We out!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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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가자, 가자.
내 로그한테 찔려 죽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질- 죽을 자신이 없어. 근데 워로드에 부러진 검 있어요, 님? 없으면 줄게 하나.
어, 진짜예요?
예. 저 하나 있어요, 이미.
가보자.
저 이미 있어서. 나중에 비싸진다던데? 아. 또 있다, 또 있다. 얘네들 빨개 벗고 있다, 이번엔. <laughs> 씨발.
<laughs>
있는 거 빤스까지 벗겼다, 씨발.
아, 씨발. 아, 존, 아, 존나 웃기네.
가빠도 없고. 아니, 씨발, 뭐야?
자, 열어볼게요. 음. 무기 제발. 안 돼, 너무 아까워.
어쩔 수 없지.
아, 북 바꿔야지, 씨발.
일단 조합이 뭔지 몰랐으니까. 어! 아니, 이 자식들 뭐지?
응?
아니, 이 자식들?
아니, 얘들아.
어, 아니, 얘들아.
아니, 니네 탈출할 수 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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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보고 싶 됐네. 와.
야, 너네 진짜 경이롭다, 진짜. 어, 야, 내 리스펙, 진짜.
보물 파는 중에 기습당할까봐 불안해서 못 쳐서게 되더라고요.
내가 밖에 보면서 먹을게.
제가 그냥 사중연기함.
아, 오케이. 그럼 내가 나 들어갈게, 안에.
아니야, 봐봐, 봐봐, 봐봐. 못 벗을 것 같아. 니 info 보여주지 말아봐.
열렸다. 나 여기 있을게.
봐봐, 봐봐, 봐봐.
봐봐, 한 명은 그냥 내가 이길게.
얘 좀 잘해.
하긴. 얘도 잘해.
못해, 얘 못해. 병신이야.
피해, 피해.
나이스.
잡았어.
내 물리, 물리, 물리. 내가 잡을게. 와, 이거 매미 채워야겠다. 안 되겠다. 매미 없었으면.
어, 야, 얘네 무장 개 좋은데요?
진짜로?
어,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그 무장급이에요.
나이스.
아이.
병신들이래요. 이쪽으로 왔는데 그냥 누가 봐도.
저 이제 받아, 받아, 받아.
맞아 보여. 아, 뭐 잡고 있다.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맞다. 아! 아까 그죠? 보스방 들어갔어.
바드 중앙, 바드 중앙, 바드 중앙. 해서 저쪽 열고 도망간다.
어.
못 잡으시는데. 근데 여기 좁은 데서는 민두루 그렇게 활약 못 하거든요.
어.
반대편 넘어서 방 뭐지? 아, 액자방인가.
얘 좀 잡아줘.
살짝 밀고 오는데 여기까지만 자리 주죠.
얘 여차하면 탈포도 있어.
확인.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 이거 그루트 이제 빨았어요. 꿈나무 빠졌고. 바다 해보던가.
나 못 때려줘, 못 때려줘.
아래커, 아래커, 아래커. 어, 어, 아, 아, 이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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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네, 그게 돼버림. 레전드.
아, 어, 템 개맛있다.
어, 봐도 맛있다.
전설책이다.
아, 무장 잘했는데요, 얘.
<laughs> 얘도 은근 잘했어. 얘는 보호 물약도 파란 색깔 들고 다녀.
결국 듀오에서 돈을 버는 방식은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폐지로 지속적인 금화를 벌고 교전 승리를 통한 무장 획득, 보스런을 통한 네임드, 열쇠 획득 기회까지 쉽지만은 않았지만 지지 않는다면 확실하게 벌리는 구조였습니다. 또한 듀오다 보니까 사람끼리 나눠야 할 몫도 적고요.
갔어. 도가리 까니까 다 먹었네?
인정. Best this boy, man.
게임을 하다 보니 순수 금화로만 육천 골이 벌리더라고요. 짭짤했습니다.
받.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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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오른쪽에 봐봐.
poking하자, poking.
반각을 다 걸었고,
바드 잡는 게 좋아.
하게.
봐봐, 봐봐, 내가 돌릴게.
바로 개피. 바로 잡았다.
네. 돌려, 돌려. 일 부착. 이 부착.
싸워주는 척 해버리기 그냥.
삼 부착. 아, 못 붙였다. 삼 부착. 이, 삼 부착. 탭 탭도 안 돼. 필이야, 필. 헤이 줄게. 나이스.
나이스.
나 캠파.
바로 그냥 어? 그거 평화 쓰니까 푸채 못 던져버리기. 푸채
딘디딘 딘디딘. 이거 내가 제일, <laughs> 어?
그냥 푸채 들 생각도 안 들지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거든.
<laughs>
말이 안 되는데 그냥?
왜 클리어.
온다 온다. 문 열렸어. 인비 인비 인비.
아, 못 싸, 못 싸, 못 싸.
야, 레이저 레이저 윈드 레이저.
빨았어. 레인저 석공까지 말했어. 레인저 내가 압박 주는 중. 님한테 활 못 쏴. 벗어 혼자. 너무.
얘 일 부착. 얘 이 부착. 잡았어 이거 나. 필이야 필. 잡았고.
레인저 정면.
헤인비 줄게 헤인비 줄게. 나 피 채울게.
확인.
문 닫.
레인저도 피 없어. 놈들이네.
어, 댐 개 좋아. 세 줄, 세 줄. 나랑 동급.
아.
올 세 줄. 야, 레인저 존나 맛있었겠는데?
그니까.
<laughs> 아까 그 이미지?
<laughs> 에. 음, 그, 그런 해가지고, 무장 다 이럴 때는 그냥 청천벽력 같았는데, 그냥.
나 갑자기 닭닭이 재밌어. 그거든.
인정.
이게 돈이 엄청.
레인저 여기.
인비 한 번 더. 나 법사.
법사 혼자. 확인, 확인.
헤인비 줄게. 날라갈래?
나쁘지 않지.
준비되면 얘기.
피킹. 깊게 피킹. 석공 안 돼. 이거 좀 세게 맞았으면 얘.
받아. 헤인비 줄게. 열어.
더 덮고. 레인저 위치 안 보여. 아, 서, 서지하고 왔다.
법사.
서지하고 왔다. 오른쪽, 오른쪽. 법사부터 찍을 수 있나?
법사하자, 법사.
왼쪽으로 가면 돼. 왼쪽으로 가면 돼. 석공 안 돼.
필이야.
잡았어, 잡았어. 레인저, 레인저 위에. 나.
나 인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확인.
힐해봐, 힐해봐. 사람이 있었어? <laughs>
Yes.
그렇게 네 시간 정도 하니 자연스럽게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도 늦었고 형준씨도 저도 너무 피곤해 막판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오케이.
살렸어.
어이구.
그게 나올 때. 아, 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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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온다 온다. 레인저.
아니 아니. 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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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네. 존나 아픈데? 레인저 윈드. 아, 나 개피, 진짜 개피. 나 뒤질지도.
가봤어 하나.
레인저 내 앞에. 윈드를 빨았어요.
내가 도와줄게. 좀만 기다려. 뭐 몹에 어그로 해.
아, 하고 있어.
엄. 일 부터
아, 나 죽었어. 아, 몹에 죽었다.
가봤어.
와, 레전드.
아, 자기장에 죽었어.
아, 이런.
아깝다.
비록 막판은 죽긴 했으나 준수한 무장들로 창고를 채우고 순수 금화로만 만고를 채웠으니 저희는 만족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저희가 보여드린 돈을 버는 방법은 왕도로서의 돈을 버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난이도도 조금 있고요. 다음에는 여러 방식으로 쉽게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담궈줬다. 씨발.
아 아까 아까 봤을 때 그냥 다 먹을걸.
놔둘걸.
나도 받으셨는데.
그러니까.
안됐다. 다음부터 클레부장 혁진씨 줘야겠다. 가은씨 키우라 해야겠다. 바드부장 내가 먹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드로 개꿀빠네.
다음에는 가은씨를 초청할게요, 혁진씨.
뭐야 이 병신은. 치, 저, 거래 걸어놓고 가만히 레디하고 있네.